안녕하십니까? 천안아우내 은빛복지관 웰다잉 프로그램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노인 자살 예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조항조의 날개와 유지우의 내 소중한 사람에게 노래를 듣고 시니어분들이 공감하여 노래 하나가 되셨습니다. 과학자가 바라보는 죽음에 대한 견해와 유명인들의 다양한 메시지를 영상으로 시청하였습니다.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긍정적인 확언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했습니다. 모든 변화의 중심은 바로 나 자신. 내 마음의 변화를 결정하는 열쇠의 주인공은 나 자신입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하는 나의 천사, 나의 수호령에 우리는 아름다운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내 삶이 6시간만 남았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소원을 적어 날립니다. 노인 자살률이 OECD 국가에서 1위를 달리는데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까 고민도 했습니다. 특히 전국에서 노인 자살률이 가장 높은 곳은 충남. 자존심이 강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기 싫어하는 양반 문화 때문. 이제는 속마음을 과감히 드러내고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며 원활한 소통으로 함께 건강하고 소중한 삶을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어느덧 웰다잉이라는 인연으로 함께 한 시간이 두 달이 되었습니다. 소중하신 어르신들을 뵙기 위해 전라남도 순천에서 경기도 고양시에서 새벽같이 달려온 저희들의 정성을 알아보시고 이주임 어머님께서는 중요한 모임에 참석하셨다가 웰다잉 수업을 듣기 위해 1시간 30분 동안 택시를 타고 오셨네요. 어머님께서는 저희들의 만남이 앞으로 4번밖에 남지 않다 보니 계속해서 할 수 없냐는 아쉬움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 우울증 증세가 있으셨던 김경순 어머님, 그래서 그런지 늘 무표정으로 담담히 수업에 임하셨죠. 그런데 오늘은 너무나 반가운 소식을 전해주셔서 모두가 힘찬 박수로 화답을 하였습니다.
프로그램도 좋고 긍정적인 말씀하고 선생님들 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마음이 긍정적으로 자꾸 자꾸 밝아져. 우울증이 심했어요, 저는. 그래서 이게 복지관에 오고 이르프를 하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그 자꾸 웃음이 나와요. 그랬는데 자꾸 자꾸 밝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앞으로 살 일이 이제 기대가 되고 우울증이 좀 있었는데 나서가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나는 원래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항상 크고 밝고 충만하다. 나는 지금 크고 밝고 충만하다.
자, 시작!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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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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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가 이렇게까지 좋은 과목에 들어가지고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열심히 해서 좋은 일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산이 높아 내게 못 오시나 길이 멀어 못 오나 야이야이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그 마음을.
그동안도 교육을 너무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시고 잘 받았는데요. 오늘 교육은 특별히 아주 좋은 말씀을 잘 듣고 좋은 교훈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선생님들 말씀을 잘 듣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과 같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박성복 아버님께서는 주어진 시간이 6시간밖에 남지 않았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봉사를 하기로 썼습니다. 사랑의 봉사를 해야 되겠죠?
차광호 아버님과 조영희 어머님께서는 긍정확언 중에 마음에 드시는 글을 직접 쓰셨고 행복해하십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마지막 순간을 위해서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이 소리하고 그것을 위해서는 당신을 용서하고 또 용서해달라고 해야 되고 이게 아름답고 건강한 이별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글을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좋은 것들을 이렇게 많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러한 결과의 뒤에는 묵묵히 저희들을 뒷바라지 해주신 최현정 복지사님이 계십니다. 그동안의 다른 웰다잉 강의와는 달리 이번 웰다잉 수업은 강사님들이 적극적으로 어르신들과 공감하시고 소통을 이끌어주는 부분, 배선용 선생님이 밤새워 준비하여 어르신들의 마음을 열어드리고자 형형색색의 색종이로 다양한 모습을 직접 만들어 준비해 주신 점, 배영재님이 한 분 한 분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담고 또 담아 정성스럽게 영상으로 만들어 주신 점, 그러다 보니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시고 어느새 우울증이 치유되는 것에 복지사님이 놀라웠다고 하셨습니다.
복지사님이 어르신들에게 다음 시간 참석을 부탁하시면 참석은 당연하다는 듯 바로 전화를 끊으신다고 하시네요. 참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너무나 아름다운 시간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에게 주는 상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재미있고 유익하고 신나는 10회기 시간을 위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